귀한 자식을 얻어서 귀한 일을 성사를 못 이루셔요. 근데 내년수에는 노처녀, 노총각, 아들, 딸이 있다. 시집장가 간다. 집안에 경사가 있다. 그래서 한 가지 근심은 내려놓게 되는데, 안녕하세요. 총각도사 장주억입니다. 한 주 편안하셨죠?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저번 주 육십사 세 운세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네.
오늘은 우리 육십오 세 되신 우리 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육십오 세 쥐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 육십오 세라는 나이까지 어떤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말 그대로 신자진이라 그래서 올해 삼 대긴 나가는 삼 대는 삼 대죠. 근데 보편적으로 어, 쥐띠가요, 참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참 열심히들 사셔. 근데 어떤 열심이냐? 자기 분야만의 특기가 있어요. 그리고 색깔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대로 자기만의 아집이 좀 있다는 거죠. 근데 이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거저먹는 게 있어요. 쉽게 좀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사십 대 후반을 넘-, 넘기면서 이분들이 뭐를 하냐? 말 그대로 마, 자기만큼의 고집이 센데 한 번은 귀가 얇어. 남 말을 너무 잘 듣죠. 그러면서 뭐가 있냐? 사람 말을 들었을 때 일을 저지르는 거야. 어떤 일? 내가 공무원이면은 내가 천직으로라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 쥐띠가 뭐를 하냐? 말 그대로 안 좋은 소리로 말하면, 내가 내 스타일로 말하면 주제 넘는 일을 해. 말 그대로 남 말을 듣고 사업을 한다, 장사를 한다, 개인적으로 하면 망해요. 근데 이게 왜 망하냐? 자기 아직 고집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이 쥐띠는 정석으로 살아야 돼요. 이 삼행. 그래서 삼십 대, 사십 대가 뭐가 있냐? 정석 살지는 못하면 두 가지를 잃습니다. 돈이 나가는 거기 전에 사람을 먼저 잃어요. 그러면 남자나 여자나 일보종사하기가 힘들죠. 그리고 또 중요한 사람 이러면 뭐가 있겠죠? 내가 돈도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쥐띠분들은 대개 보면 삼십 대, 사십 대가 가정사를 잘 지켜라. 내 옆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일 번, 일 번, 이 번이죠. 그러면서 또 외로워요. 무척 또 이분들은 고독함이 있어요. 그래서 어딘가 보기에 채워지려고 하다 보면은 강한 거를 찾아요. 근데 이 강한 성에 있을 때 뭐냐면 이런 분, 이 쥐띠들은요, 좀 보편적으로 내가 봐-, 본 결과는 사람의 사기를 많이 당합니다. 어떤 사기? 마음의 사기가 너무 커요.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도 찔키는 게 보니까 애정 문제죠. 가정 문제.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문제가 아니야. 이분 육십오 세는 어, 쥐띠가요, 자식이 없어요. 사실은 자식이 귀해야 돼요. 근데 이분들이 뭐를 하냐? 없는 아들을 만들어. 없는 자식을 만들어. 그러면 학원이 많어. 자식 때문에 보이지 않는 평생 근심을 해. 걱정을 해. 근데 이 근심 걱정이 끊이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이, 이, 어, 쥐띠가, 육십오 세 쥐띠가 뭐가 있냐? 또 한 가지 말, 말 그대로 제일 중요한 거는 진갑부터 안 좋습니다.
진갑은 육십이 세죠.
네.
일본들은 뭐냐면 병살이, 병고액살이라는 게 있어요. 병고액살은 뭐냐? 건강 문제예요. 내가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성, 어딘가 모르게 가슴앓이, 어딘가 모르게 모든 게 한꺼번에 들어오면서 육십이 세부터 지쳐가는 게 있어요. 마음도 지쳐, 몸도 지쳐. 그러니까 이분, 어, 육십오 세, 어, 쥐띠들은 특히 제가 이 말을 합니다. 건강이 재산입니다. 내가 있어야지 행복합니다. 이 소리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걱정스러운 부분은 건강이다. 여태까지 힘들게 살았는데 이제 와서는 내, 나를 돌봐야 되는 시기가 아니고 내가 거, 걱정이 있을 때 모든 걸 다 잃게 돼 있어. 그러니까 말대로 이런 말이 있죠. 우환이 도독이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일부 종사하기 힘들어요. 참 열심히, 신, 열심히 사는 거는 제가 칭찬할 만해요. 진짜 남들 하나 할 때 두 개 할 수 있는 게, 어, 쥐띠예요. 경자생 쥐띠가요, 진짜 열심히 일하는 분들이에요. 그 대신, 어, 내년 수까지, 어, 내년 육십육 세예요. 나는 걱정스럽다. 내년에 육십육 세 안 좋은 소리 우리가 있잖아요. 뭐 육육육은 악마의 숫자다. 그래서 육십육, 내년 수에 건강 체크, 건강수, 또 플러스 뭐냐? 어딘가 모르게 내가 조금 병원을 친구의 벗님을 찾아가듯이 자주 체크해라. 어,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건강을 크게 지켜야 된다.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의뢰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렇죠.
남은 이 하반기 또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나가는 삼재 더욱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 아까도 얘기했지만요. 어, 이부, 아, 어, 진갑, 한갑이 넘고 육십이 세가 진갑이라고 합니다. 진갑수의 삼재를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순두 살에 드는 삼재가 되니까 예순세 살 진갑, 육십이 세를 넘기면서 진갑을 넘기면서 예순세 살에 드는 삼재, 예순네 살에 묵는 삼재, 예순다섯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나가는 삼재예요. 근데 이 삼재라는 뜻은요, 어, 신자진, 우리가 대개 보면 신, 뭐 잔나비띠, 지, 응, 신자, 진이라 그러잖아요. 자는 중간에 있어요. 근데 이 쥐띠가요, 솔직히 말해서 보편적으로 뭐 잔나비띠, 원숭이띠가 어, 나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신자진에 걸리신 삼재가 안 좋은 수라 그랬죠. 제가 말대로 삼재라는 뜻은 삼 년 만에 나가는 게 삼재잖아요. 근데 특히 이 쥐띠가요, 나가는 삼재가 무섭지 않아요. 내년에 나가고 묵혀서 내년 수가 더 나빠요. 이 삼재라는 뜻은요, 어, 보편적으로 삼 년이 안 좋다는 게 삼재인데, 이 삼재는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나는 들어오기 전에 일 년 전, 나가고 나서 일 년 전, 이게 최고 중요하다. 삼재 들어와서 좋으신 분들 많습니다. 보, 뭐 보편적으로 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음.
근데 평, 어, 제가 본 결과는 예순다섯, 어, 쥐띠가 되게 안 좋습니다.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건강 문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게 됐다. 일억천금이 필요 없다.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이 육십오 세 우리 쥐띠분들 방금 말씀해주신 이런 건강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조심하고 넘어간다면 반대로 그래도 좀 찾아오는 기회들이라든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말 그대로요. 뭐, 뭐, 한 가지를 잃게 되면 한 가지를 얻게 돼 있어요. 근데 내년에 뭐가 있냐면 자손의 경사가 있죠. 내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쥐띠가요, 자손이 귀해요. 없는 자손들을 많이 만들어요. 아들이 귀하신 분들이 <laughs> 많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바라서 아들을 낳는데 내년 수에 식구가 아니면 자손의 경사. 어떤 자손의 경사는 뭐겠어요? 집안에 며느리를 보던가 딸내미 시집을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쥐띠가 없는 자손, 팔자에 내가 그랬죠. 보편적이라 그랬죠. 다는 아니어서도 자식이 귀한데 귀한 자식을 얻어서 귀한 일을 성사를 못 이루셔요. 근데 내년 수에는 노처녀, 노총각, 아들, 딸이 있다. 시집장가 간다.
어.
집안에 경사가 있다.
음.
그래서 한 가지 근심은 내려놓게 되는데 똑같이 말씀드렸지만 조금 건강만 조심해라.
음. 음, 아, 그것만 조심하면 된다.
음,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정말 나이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네.
개별적으로 와서 보게 되면 정확히 좀 어떤 부분을 더 조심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좋은지 훨씬 더 정확하고 자세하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제가 보편적인 거로 얘기하는 거고, 제가 또 아까도 신축, 뭐 소띠와 지금은 어, 자, 쥐띠를 보는 게 지금 이건 보편적이죠. 그 대신 제가 본 결과성으로는 내가 여태까지 손님을 본 결과는 이렇다고 생각하고요. 그 대신 좀 조그마나마 좀 아까도 말씀드렸죠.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멘트 되고 싶다고. 그런 식으로 어딘가 모르게 조금 조심할 거는 순간이고, 그 대신 더 깊이 보시려면 장족이를 한번 찾아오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